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그저께 금요일 아침에 어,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었기 때문에 어, 토요일 날 어제, 어제 토요일도 어, 염려했었는데 어, 마음 졸였는데 너무 잘, 금방 잘 됐어요. 그래서 오늘도 어, 잘 되었으면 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음, 제가 평일은 바로바로 단문을 드리는데 문자 답을 드리는데 어, 일요일은 조금 늦을 수가 있어요. 오늘 어, 아침 아홉 시 전에 오는 문자는 답을 다 빨리 드리고요. 어, 아홉 시 이후에 오는 문자는 제가 조금 늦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 어, 늦게 되면 오후 두 시 이후에 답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어, 최선을 다해서 어, 답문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오늘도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옷은 되게 멋쟁이 원피스예요. 이거는 입으면 소매가 너무 예쁘게 되더라고요. 이거 기장감은 이 정도, 어, 이 정도 나오시, 보이시죠? 음, 가슴 단면은, 어, 오십이고, 어, 기장은 백이십이에요. 이걸 입으면은 소매가 <laughs> 진짜 너무 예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안에, 안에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안에 요렇게 돼 있고 되게 예쁘게 되더라고요. 이게 한 장 더 있었는데 이렇게 모델 하시는 그런 분이 매장에 오셔서 이거 너무 예쁘다고 구입해 가시더라고요. 이거 스판도 되게 좋고요. 어, 소재도 되게 좋아요. 좋고, 어, 가슴 단면이 오십이니까 육십육 반까지 되는데 이게 뒤에 지퍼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고 위로 뒤집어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 육십육까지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사이즈나 육십육 정도가 입으면, 어, 사이즈가 맞으실 것 같아요. 육십육 반이 입기에는, 어, 지퍼가 없어서 좀 힘들 것 같고, 어, 자루 쟀을 땐 육십육 반까지 나오지만 제가 보기에는 오에서 육십육까지 딱 입어야지 괜찮으실 것 같아요. 날씬하신 분이 입어야 예쁠 것 같아요. 음, 밑단이 살짝 언발이에요. 앞뒤가 아주 조금 많이 나야 요 정도, 요 정도 밑단 언발이고요. 어, 이거 입으시면 되게 멋진 그런 원피스예요. 뒤에는 이렇게 생겼, 뒤에는 요 정도 이렇게 나오고, 어, 소매가 되게 멋지고 안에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됐어요. 되게 멋진 멋쟁이 원피스. 네. 그러면 이거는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이 번은 블루 원피스예요. 블루 린넨이에요. 린넨이고 요거 앞에 리본을 묶어놨거든요. 이거는 뒤에, 어, 단추가 하나 있고요.
어, 블루 컬러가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어, 긴 끈이 있는데 이제 이거 앞에 이렇게 묶는 스타일이고, 어, 가슴 단면은 사십팔, 기장은 백이십팔이에요. 어, 이거는 린넨이어서 원단 여기 색상도 되게 예뻐요. 예쁘고 비침도 없고, 요거 끈 이게 길게 있는 걸 앞으로 이렇게 묶었고요. 이렇게 한 기장은 좀 짧진 않고 아까 하얀 거보다는 조금 더 길어요. 이거는 아까 하얀 건 백이십이었고 이건 기장이 백이십팔이에요. 그리고 좀 멋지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요거는 세일해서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삼 번은 가디건인데 되게 보석 장식이 많이 돼 있어요. 자수도 있어요. 자수도 있고 보석 장식도 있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수도 있고 또 보석 장식도 있고 전체적으로 장식이 이렇게 있어요. 자수랑 보석 장식이랑 이렇게 돼 있고 앞단추 다 열리고, 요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구, 기장이 오십오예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요. 요거는 안에다 제가 이제 화이트 이거 원피스 하나, 레이스 원피스 하나 입혀놨거든요. 요거 가디건은, 어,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요 가디건 너무 예쁘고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예뻐요. 자수도 되게 고급지게 돼 있고 보석 장식도, 아, 뒤는, 뒤는 보석 없어요. 뒤는 보석 없고 여기 팔까지만 보석이 있어요. 팔. 팔까지만 보석이 있고 요 보석 장식 이거 되게 예쁜 가디건이고요. 요 안에 있는, 어, 나시 원피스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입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잠깐만 단추를 풀고, 어, 요거 안에다 나시 원피스를 입혀놨는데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걸쳐서 입을, 요거는 걸, 이렇게 나시 원피스 위에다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 속에 있는, 어, 이 레이스, 이거 되게 레이스가 되게 고급지고 원단 너무 좋아요. 안에 레이스 원피스를 입혀놨는데 요거 나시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나시예요. 요렇게 나시인데 위에는 요렇게 안에 뭐 겉에 입어주면 되니까 요 정도 비침 있어도 입어주면 되고, 밑에는 안에 속지가 다 있기 때문에 비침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만졌을 때 되게 시원한 냉감 소재여가지고 되게 시원한 그런 원피스예요. 그래서 이거 활용해서 입기 좋고, 이렇게 가디건 걸쳐도 괜찮고, 또 하나 입을 수 있는 방법은 크롭 티를 이 위에다가 이 원피스 입은 다음에 크롭 티를 이 위에 입으면 이거 예뻐요. 여기, 여기까지 크롭 티를 입으면 되게 예쁘고 그래요. 어, 그러면 요거는 삼 번은 가디건 이만 삼천 원이고 사 번은 어, 소재가 좋은 요 원피스 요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칠, 기장이 백십이에요. 기장감도 너무 괜찮아요. 괜찮고 속지도 되게 잘 돼 있어서 비침 전혀 없어요. 어, 어쨌든 위에다 크롭티 입어도 너무 괜찮고요. 어, 이거는 스판도 되게 좋고 속치마도 있고 괜찮아요. 요거는, 어, 사 번 상품, 요거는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어, 점프슈트예요. 아까 어, 어, 어제 어떤 분이, 멋쟁이 분이 <laughs> 점프슈트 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네, 그래서 점프슈트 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약, 이렇게 이거 바지예요. 이거 이렇게 바지예요. 이렇게 된 바지고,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 기장이 백이십칠. 여기가 사십인데 이 옆쪽 양쪽 측면으로 고무줄이 있어요. 고무밴딩이 있어서 살짝 늘어나는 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도 오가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오한테 맞는 요, 요, 요 부분, 가슴 요 부분 때문에 오가 입어야 되고, 어, 이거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점프슈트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색상도 되게 이거 파란색에다가 약간 하얀색 스트라이프 줄 있어요. 줄 있고 원단도 좋고 이제 주머니가 있으니까 좋고, 이거는, 어, 오가 입어야 딱 맞고 육육은 요 가슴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오가 입어야 될 거니까 날씬하신 분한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 측면에 고무 밴딩이 있고 가격은 만 구천 원입니다. 뒤도 이렇게 돼 있어요. 뒤도. 뒤도 이렇게 돼 있고 티에다 하나 입으면 괜찮아요. 어, 그리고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어, 이거 아이보리 린넨 원피스예요. 이거 린넨이고요. 린넨이고 뒤에는 약간 독특하게 한쪽 옆으로 끈을 묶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끈 묶는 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묶었어요. 이게 펼칠 수도 있고 묶을 수 있는데 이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끈이 오른쪽으로 가서 묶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것도 독특한 원 디자인 되게 독특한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칠, 기장이 백십사예요. 이거 입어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고 이제 다 좋은데, 어, 이거는, 아, 사이즈는 칠십칠이에요. 가슴 단면 오십칠이니까 칠십칠 반도 될 것 같아요. 칠십칠인데 이거는 약간 제가 보니까 비침이 있어요. 이거는 속치마를 꼭 입어줘야 돼요. 속치마 입어줘야 돼가지고 또 귀찮게 또 속치마를 입어줘야 돼서 가격은 저렴이 드릴게요. 요거 가격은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속치마 하나 입고서 입으실 수 있는 이거 되게 예뻐요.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는, 아, 색상 보여드릴게요. 색상이 요렇게, 어, 아이보리 컬러. 그 다음에, 어, 칠 번은 요거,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 가디건인데 핑크, 핑크가 앞단추 다 열려요. 열리고 세리 사이고 냉감 소재여가지고 시원해요. 이거 지금 두 장 있어요. 두 장 있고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도 오십삼. 그래서 요거는 어, 반짝임도 있고 이거 되게 예뻐요. 색상 이 자체 핑크가 예쁘고 또 반짝임도 있고 단추도 되게 고급지게 돼 있고 사이즈도 좋고 너무 괜찮아요. 이거 여름에 잘 입으실 수 있고 지금부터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팔 번은 블랙 민소매거든요. 요거 팝콘이에요. 요거 팝콘 민소매인데, 어, 요렇게 이렇게 오돌도돌 나와 있는 요런 식의 팝콘이 돼 있는데 이거 자켓 안에다 입으면 너무 괜찮아요. 근데 이거 사이즈가 가슴 단면 사십사, 기장 육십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오부터 날씬 육십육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근데 오부터 날씬 육십육이 자켓 안에다가 요거 하나 입고서 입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요게 그냥 요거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쁘고, 어, 이렇게 팔 내놔도 괜찮으신 분은 여름에 요거 하나만 입어도 괜찮아요. 굳이 뭐 이 위에 자켓 안 입어도 되고 여기다가 뭐 하나 이렇게 청바지만 입어도 예쁘고 요 자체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블랙 민소매 요거 팝콘 요거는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뒤에 단추 있어요. 뒤에 여기 단추 있고 요런 식으로 약간 시, 어, 완전 시스루는 아니고요. 이거 되게 고급지게 예뻐요. 오이신 분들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어, 화이트 이너예요. 화이트 이너인데 앞에 금 이렇게 반짝이는 단추 세 개 있고 요거는, 어, 화이트 이너는 가슴 단면 사십오, 기장 오십삼. 이거는 스판이 되게 좋아요. 아까 거 블랙은 스판이 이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고 요거는 스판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거는 오 이상도 육십육도 입어도 괜찮아요. 육십육 반도 괜찮고 가슴 단면 사십오, 기장 오십삼. 이거는, 어, 매장에서 보면 바로바로 사가시죠. 너무 좋아 이거. 이거 되게 좋고 시원하고 안에다가 입기에도 좋고 요렇게 돼 있어요. 단추 세 개. 이거 만약에 단추 입고 이게 싫으면, 어, 매장에 오는 어떤 고객은 이거를 뒤집어 입으시더라고요. 뒤집어서 이렇게 입어도 자켓 안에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아이디어여서 알려드립니다. 이거 가격 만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이거 시스루예요. 블랙 시스루인데 이거는, 어, 팝콘, 이것도 팝콘이고요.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오십칠이에요. 이거 육십육 사이즈고, 어, 반팔 시스루인데 이렇게 이게 예뻐요. 이거 반팔 시스루 땡땡이 이렇게 있는 거, 땡땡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 시스루는 보통, 어, 날씬하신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날씬하신 분들이 시스루 되게 좋아하시던데 이거는, 어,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시스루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가슴 사십팔까지 나오는데 육십육 사이즈. 그리고 이거 스판 있어요. 스판 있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라지 사이즈 바지거든요. 어, 라지 청바지인데 요 시스루 입고서 요렇게 밑에 청바지랑 입어도 블랙에다, 블랙에다 연청 입으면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어, 사이즈 여기 라지예요. 라지고 스판 좋아요. 스판 좋고, 어, 스판 되게 좋고 육십육 사이즈 라지인데 이게 육십육 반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네, 이거 스판이 좋아가지고, 어, 입기도 편하, 착용감도 편하고 좋아요. 이거는, 음, 이게 지금, 음, 십일 번. 십일 번은 기장이 구십사예요. 구십사고 기장 요 정도 구십사면 적당한 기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만 원입니다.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요 크로시의 손뜨개 조끼예요. 이 조끼인데 약간 색깔은 약간, 어, 팥죽색 그런 색이고요. 어, 이거 뒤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뒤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 조끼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하나 딱 툭 걸쳐 입기에, 어, 배 가리는 용으로도 괜찮고 이거 색깔도 예뻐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오십육이에요. 육육칠칠 사이즈예요. 육육칠칠 사이즈고 가까이서 색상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약간 인디핑크, 인디핑크, 어, 톤 다운된 그런 인디핑크고 앞에는 요렇게, 앞에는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렇게. 네. 이거는 가격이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이거 트위드 자켓이에요. 트위드 자켓인데, 어, 단추는 진주로 돼 있고 옆에 라인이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쏙 들어가 있고 이거는 스몰 사이즈예요. 어, 가슴 단면이 음, 사십이, 기장이 오십이. 어, 허리 쏙 들어가서 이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이것도 오 사이즈가 입으면 딱 맞는 거. 어, 매장에서 어제 이거 누가 입어봤더니 육십육이 입어보니까 안 잠겨요. 육십육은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야 되고, 이거 오가 입어야 잠길 수가 있고, 이거 색상은 베이지고요. 베이지고 여기, 어, S라고 써있죠, 스몰. 요런 트위드 요렇게 돼 있고 되게 고급지게 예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오가 입으면 정말 예뻐요. 그래서 이거 오가 입으시면 된, 되는데 <laughs> 가격을 세일로 해서 드릴게요. 이만 원에 드릴게요. 베이지 트위드 자켓. 그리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바람막이에요. 십사 번 바람막인데 이거 아이보리 컬러고 집업으로 돼 있어서 지퍼 다 열려요. 열리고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예요. 이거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사십팔. 퀄리티 되게 좋고요. 어, 이거는 육십이니까 이거 팔십팔도 돼요. 팔십팔도 되고 칠칠팔팔 되는 그런 사이즈고요. 이거 모자 달려있고 후드 있고, 어, 요즘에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요 밑에 여기 조이는 거 여기 리본도 옆에 있고, 이거 되게, 어, 퀄리티 좋은 그런 바람막이에요. 이거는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보라색 원피스예요. 이렇게 후들후들하고, 음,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소재인데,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이 백이에요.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인데 요거는, 어, 외출용보다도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찰랑찰랑한 스타일. 이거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색상 요렇게 보라로 다, 나왔어요. 색상 예쁘고 앞에 여기 단추는 여기 네 개 이렇게 열리는 요 정도. 네, 그 다음 요거 만 오천 원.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요거 그러니까 망토 스타일이에요. 블랙인데 이거는, 음, 어, 약간 칸초 스타일. 이거 망토 같이 돼 있는데 이거를, 어, 그냥 하나만 입는 게 아니라 덧입어야 돼서 뭐 하나 속에, 속에 얇은 거 하나 입고 덧입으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렇게 손뜨개 같은 그런 거. 어, 가발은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기장은 칠십, 이게 겹쳐 입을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육육칠칠, 육육칠칠 입으실 수 있고, 요렇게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겹쳐 입으셔야 되고, 이거 블랙 여기 한번 겹쳐 입으면은 좀 멋져요. 요거 멋지게 입으실 수 있는 거 멋쟁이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소재가 되게 좋은 고급 고퀄 티예요. 이거 칠십칠 사이즈인데 가슴 단면 오십사, 기장 육십일이에요. 요거 원단 되게 좋고 앞에 프린팅도 되게 예쁘고, 어, 산뜻해 보이는 그런 티예요. 요거 고퀄 티 요거 만 사천 원입니다. 요렇게 그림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색상 팔은 여기 코랄 색깔. 그리고 집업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집업인데 앞에 지퍼로 다 열려요. 어, 핑크 단가라 집업인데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오십일이에요. 이거는 오오육육 사이즈, 오오육육 사이즈고 육십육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스판 좋아요. 스판 좋고 요거 집업이어서 집업은 되게 지퍼로 되기 때문에 편하고 집업, 지퍼가 위아래 두 개 다 있어요. 두 개 다 있고 이거 되게 편하게 스판도 좋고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구 번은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어, 투엑스라지 청바지예요. 여기 핑크 집업에다가 요 청바지 하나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유니크하게. 이거 청바지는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뒷밴딩이 있고요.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어, 이 청바지는. 그리고, 음, 기장이 어, 팔십구예요. 팔십구. 아, 요거 만 팔천 원. 요거 제가 만 팔천 원 드릴게요. 만 팔천 원. 기장은, 어, 팔십구예요. 그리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여기 연 베이지 컬러. 연 베이지 컬러인데 이거 되게 커요. 이거 커가지고 길고 큰데 이거는, 어, 봄에 제가 빨리 했어야 되는데 빨리 못 해가지고 지금 계절이 좀 더워지고 있어서 세일로 드릴게요. 이거 가슴 단면 육십사, 어, 밑단이 약간 언발이어서 앞쪽은 팔십육, 뒤쪽은 구십사예요. 약간 언발, 앞뒤 약간 언발. 그리고 이거 약간 롱 남방 그런 식인데 롱 남방으로 입어도 되고 또 원피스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여러 가지로, 어, 이거는 칠칠팔팔 다 돼요. 팔팔 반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 좀 사이즈 큰 옷. 이거 세일해서 만 원에 드릴게요. 이거 제가 이렇게 긴팔이고 좀 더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두꺼운 소재는 아니에요. 남방 그런 건데, 네, 만 원 드릴게, 드릴게요. 그리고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브이넥이고, 어, 시원한 반팔티예요. 브이넥이고 이거 원단이 되게 시원한 거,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판 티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육십사. 요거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이제 여름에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예요. 이런 거. 요거 또 세일 만 원 드릴게요. 요거 시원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이런 소재가 되게 여름에 시원하죠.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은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어, 이거는 보라색 세리사 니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오십육이에요. 여기 단추가 쭈루루 이렇게 좀 고급지게 반짝거리는 단추가 있는데 이거 열리지는 않아. 열리지는 않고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열리지는 않고요. 이 보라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어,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오십육, 육십육 사이즈예요. 사, 가슴 사십칠이니까 육십육이 입으면 딱 맞아요. 육십육 입으면 맞고, 어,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 이렇게 생겼고, 어, 이게 색깔이 보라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번은 요거 투엑스 라지예요. 투엑스 라지 뒤에, 어, 뒤에 고밴딩 있는 거, 이거를 여기 보라색 밑에다가 요렇게 입어도 예뻐요. 요렇게. 이거는 투엑스 라지. 요거는, 음, 스판 되게 좋고요. 기장 구십일이에요. 구십일이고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스판이 되게 좋아요, 이거는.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이게 X, 이게, 어, 그레이 바지인데 저도 하나 이거 입었어요. 이거는, 어, 바스락 원단이고 허리 한 삼십, 삼십이까지 가능해요. 삼십이까지 가능하고 이거 주머니 있고 되게 시원한 바지, 여름 바지인데 이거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이거 그레이 컬러 차콜이고요. 요 바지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기장은, 음, 구십이예요. 구십이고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거는 이십사 번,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번은 요거 빨간색, 요거 후드, 후드 롱티인데 이거 원피스로 입어도 돼요. 원피스로 입어도 되고, 어, 롱티로 입어도 돼요. 이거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음, 어, 이거는 스판, 이게 스판 좋아요. 스판 되게 좋아요. 스판 좋고 롱티로 입어도 되고 원피스로 입어도 되고, 요 옆에 약간 슬릿이 이렇게 슬릿이 있어요. 이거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팔십칠. 요거는 가격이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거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십육 번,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은 이거 청 자켓이에요. 크롭이에요. 근데 팔이 이렇게 니트로 돼 있어요. 청 자켓에다가 니트가 같이 돼 있는 거는 잘 안 나오거든요. 이거 되게 예뻐요. 예쁘고, 어, 소매가 이거 니트인데 이런 거는 정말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나온 그런 상품이고, 뒤는 이렇게 돼 있어요. 뒤는 이렇게 돼 있고, 이거 크롭이고 되게 예뻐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 기장 사십이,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이거는, 어, 가까이서 연청이에요. 저는 진청보다 연청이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니트, 이렇게 니트로 돼가지고, 네, 예, 예쁜, 예쁜 청, 청 자켓이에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은 요 안에 있, 있는 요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이거 끈 원피스인데요. 이거 되게 컬러감 너무 예쁘고 꽃이 너무 예뻐요. 이거는 어, 플라워 패턴에 이거 끈 원피스 가슴 오십, 기장 백이십구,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요. 이렇게 패턴은 이런 패턴이에요. 아이보리 바탕에 빨간 꽃, 파란 꽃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시원하고 <laughs> 너무 예뻐요. 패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고 이거는, 어, 이십칠 번, 이십칠 번 여기 둘게요. 이십칠 번이고 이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팔 번은, 어, 이십팔 번은 이거 마네킹에 입혀놓은, 어, 트위드 자켓이에요. 이거 아까 베이지 했었던 트위드 자켓이랑 같은 건데 그건 베이지고 얘는 그레이거든요. 요 그레이는 블랙 위에다 입으면 되게 예뻐요. 얘도 같이 똑같이 스몰 사이즈거든요. 이거 가슴 사십일, 기장 오십육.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십육 입으니까 안 잠겨요. 오가 입어야 되고 이 날씬 오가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허리 라인 들어가서 예쁘고 뒤도 예뻐요. 뒤도 보여드릴게요. 뒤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날씬하고 이거는 오이신 분들은 정말 예뻐요. 요거, 요것도 세일해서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십팔 번이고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요거 안에다가 바지, 블랙 바지에다 요거는 주머니 있고요. 되게 찰랑찰랑 시원한 바지예요. 요거 바지거든요. 요거가, 어, 기장이 팔십육이에요. 팔십육이고 호주머니 있고, 어, 와이드 팬츠, 이렇게 약간 치마 바지 같은 바지인데 이거 되게, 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블랙 바지예요. 어, 기장이 팔십육이니까 보통 평범한 그런 한 키 한 오십팔, 오십구, 육십 이 정도 다 맞아요. 기장이 맞고 괜찮아요. 만 구천 원, 이거 이십구 번 만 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삼십 번은 제가 입고 있는, 어, 아우터인데 이거 인견이에요. 인견이고 주머니 이렇게 주머니 있고, 이거 네이비 바탕에 이거 이렇게 깃털 모양, 이렇게 깃털 모양으로 패턴이 돼 있어요. 이렇게 깃털 모양 하얗게 돼 가지고 패턴이 돼 있는데 패턴 되게 예뻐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은 백칠이에요. 이거 인견이어가지고, 어, 되게 시원하게 여름에 툭 걸쳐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고, 입어도 하나도 덥지도 않아요. 하나도 덥지도 않고 되게 고급스럽고, 어, 주머니도 있고 약간 에이라인으로 퍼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이런 에이라인으로 쭉 퍼지는 이런 거, 좀 기장 긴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이거 입어, 입으면 너무 예뻐요. 고급져요. 딱 입으면은 고급지게 백화점 거여가지고, 어, 어쨌든 이게 패턴이 이렇게 네이비에다가 이런 나뭇잎 모양 이렇게 있는데 예뻐요, 되게. 이거는 가슴, 어, 아까 가슴에 오십오, 오십오니까 칠십칠이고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에요. 네, 그럼 오늘, 어, 즐거운 주말, 어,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